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2년 5월 15일 일요일, 음력으로는 4월 15입니다. 아래 이번 주 주간 뉴스를 시청하시겠습니다. 중국 공산주의 청년단 창립 100주년 경축 대회가 11호 전 북경에서 성황리에 거행됐습니다. 성당위 상무위원이며 주당위 서기인 전금진 등 지도 일꾼과 공천단 청년 대표들은 격동되고 흥분되며 기쁜 마음을 안고 주정무 중심에서 대회의 생중계를 집중 시청하면서 중국 공산주의 청년단의 휘황한 시각을 함께 견증했습니다. 청춘은 무한한 희망을 양육하고 청년들은 아름다운 내일을 창조합니다. 습근평 총서기가 중국 공산주의 청년단 창립 100주년 경축대회에서 한 중요 연설은 회의장 내 간부 군중들로 하여금 더없는 고무 경례와 분발 정신의 힘을 받게 했습니다. 모두는 중국 공산주의 청년단 창립 100주년 경축의 역사적 기점에서 반드시 습근평 동지를 핵심으로 하는 당중앙의 두리에 굳게 뭉치고 습근평 총서기의 부탁을 명기하며 계속 앞으로 전진하고 계속 분투하면서 부흥의 기둥으로 될 포부를 갖고 용감하게 강국의 선봉으로 되어 중화민족 위대한 부흥의 로정을 실현하는 가운데서 위대한 시대의 청춘의 편장을 엮어나가련다고 표시했습니다. 시대는 청년들이 발전하는 보귀한 옥토이고 청년들은 시대 발전의 활발한 동력입니다. 시청 활동에 참가한 청년 단원들은 신시대 새 로정에 입각하고 드팀없이 당의 말을 듣고 당을 따르며 조국과 인민을 위해 영원히 분투하고 성심성의로 기여하는 확고한 리상을 수립하며 시대의 템포를 맞추고 인민과 운명을 함께하며 민족 부흥의 중임을 떠맬 수 있는 시대의 신인으로 힘써 성장하며 중국 꿈 위대한 실천을 실현하는 동시에 청춘의 꿈을 실현하련다고 밝혔습니다. 주급 지도자, 주정부 관련 부비서장, 주당위 판공실 책임 동지, 공천단, 청년 대표들이 시청 활동에 참가했습니다. 청춘의 5월, 중국 공산주의 청년단이 100돌 생일을 맞이했습니다. 습근평 총서기가 중국 공산주의 청년단 창립 100주년 경축 대회에서 한 중요 연설은 우리 주 광범한 공천단원 청년들 속에서 열렬한 반응을 불러일으켰고, 광범한 공천단원 청년들이 중화민족 위대한 부흥의 중국 꿈을 실현하는 새 로정에서 분발 전진하도록 격려했습니다. 습근평 총서기는 신시대의 광범한 청년들은 리상이 원대하고 신념이 확고한 모범이 되어야 하고 애써 학습하고 단호히 혁신하는 모범이 되어야 하며 과감히 투쟁하고 투쟁에 능한 모범이 되어야 하고 간고분투하고 사심없이 봉사하는 모범이 되어야 하며 덕과 선을 지향하고 규율을 엄수하는 모범이 되어야 한다고 호소했습니다.
生逢盛世，责任在肩。作为一名林业青年，我将紧跟党的步伐，听从团的指挥，承担起历史使命，做起而行之的奋进者，将守护绿水青山、作为青春使命。
总书记提出，一个民族只有寄望青春、永葆青春，才能兴旺发达。作为一名电力系统的青年员工，我将牢记总书记的殷切希望和谆谆教诲，努力提升自身技术，钻研自身能力水平，在新型电力系统构建的道路上做出自己应有的贡献。
훈춘 마찬자 변경 파출소는 80년대생, 90년대생으로 구성된 청년 경찰 집단입니다. 근래에 이 청년 집단은 변경 경무 사업에 입각해 청춘을 불태우고 끊임없이 분투하면서 관할 구역 대중을 위해 봉사하고 변경 안정을 위해 적극적인 기여를 했습니다.
青春孕育无限希望，青年创造美好明天。听了习近平总书记的讲话，我们备受鼓舞。作为新时代一名管理警察，我们更要厚植家国情怀，练就过硬本领，保持迎难而上的青春激情，坚定爱国爱党的理想信念，做好一线边民的服务员，做好辖区平安的守护员，踔厉奋发，笃行不怠。
왕청행 공천 단원들은 습근평 총서기의 중요 연설을 참답게 듣고 나서 리상 신념을 확고히 하면서 애국주의 위대한 기치를 높이 들고 자신의 실제 행동으로 중화민족 위대한 부흥의 청춘 편장을 엮어갈 것이라고 표했습니다.
习近平总书记勉励我们要在青春赛道上奋力奔跑，争取跑出当代青年的最好成绩。作为研支团的一名志愿者，来到汪清支教，就是给自己选择了一条终身难忘的青春之路；站上三尺讲台，就是给自己选择了一条实现理想的成长之路。我将时刻牢记习总书记嘱托，牢记青年人的使命与担当，把个人所学用于回报祖国的实际行动中。
9일 성당위 상무위원이며 주당위 석인 전금진의 주재하에 전주 전염병 예방통제 형세 분석회의가 소집됐습니다. 회의에서 그는 고효율적으로 전염병 예방통제와 경제사회 발전을 일괄 추진할 때 관한 습근평 총서기의 중요 연설, 중요 지시 정신을 깊이 관철하고 손춘한 부총리의 포치와 요구, 그리고 성당위 성정부의 결책 포치를 참답게 실시해 방심하지 않는 책임감과 사명감으로 두 가지 사업을 모두 억세게 들어주어 전염병 예방 통제와 경제 사회 발전에서 모두 승리를 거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주당위 부서기며 주장인 홍경이 회의에 출석했습니다. 회의에서 주당위 상무위원들이 차례로 발언하면서 방역사업을 참답게 총화하고 인식과 체득을 깊이 교류했으며 현재의 형세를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상시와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 조치를 한층 더 연구하고 보완했습니다.
전금진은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우리 주의 전염병 형세는 총적으로 안정적인 추세이고 대중의 생산, 생활 질서도 대체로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고속철도, 항공, 고속도로 등이 전면적인 운행에 들어가면서 전염병 예방 통제 잠재적 위험이 늘어날 것이기에 추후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현재 전염병 예방 통제 형세의 준엄성과 복잡성을 충분히 인식하고 당 중앙에서 확정한 전염병 예방 통제 방침과 정책을 깊이 있게 완전하게 전면적으로 인식하며 제반 방역 조치를 확실하게 틀어주는 등 사상과 행동을 중앙과 성당위의 결채 포치에 확고부동하게 통일시켜야 합니다. 각 측의 책임을 확실하게 다져야 합니다. 사업에서 신속, 정확, 엄격, 세밀, 착실할 때 대한 요구, 각 고리의 규범적인 요구, 방역 일꾼의 책임에 대한 요구를 변함없이 견지하고 방역 일꾼 양성과 비축을 힘껏 들어주며 독촉과 지도를 더 한층 강화해 힘들게 얻은 전염병 예방 통제 성과를 공고히 해야 합니다. 민생 보장과 개선에 힘을 기울여야 합니다. 기업을 지원하고 일자리를 안정시키는 제반 정책을 잘 통합하고 가격과 공급을 안정시키는 감독 관리를 강화하며 안전생산 책임을 엄격히 시달해 사회의 큰 국면 안정을 견결히 수호해야 합니다. 전염병 예방 통제와 경제사회의 발전을 고효율적으로 일괄 추진해야 합니다. 올해의 제반 목표와 임무 수행에 진력해 실제 행동으로 중국 공산당 제20차 전국대표대회, 길림성 제12차 당대회 성과적인 소집을 맞이하고 훌륭한 성적으로 자치주 창립 70돌을 경축해야 합니다. 성당위 상무위원이며 주당위 서긴 전금진은 11일 연길에서 전염병 예방 통제, 교통, 운항, 운행 재개, 자치주 창립 경축 대상 건설 등 사업에 대해 조사 연구했습니다. 전금진은 전염병 예방 통제와 경제사회 발전을 총괄할 때 관한 습근평 총서기의 중요 연설 중요 지시 정신을 깊이 관철하고 전염병 예방 통제 조치를 세밀하고도 실속 있게 시달하며 생산생활 질서를 다급히 회복해 전염병 예방, 경제 안정, 안전 발전을 달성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먼저 연길 서역을 찾은 전금진은 대합실과 출입 통로에서 여객 출입검사 관리 통제 절차를 살펴보고 전염병 예방 통제 조치 시달 정황 회보를 청취했습니다. 전금진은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외부 유입 방지 관문을 엄격히 지키고 예방 통제 조치를 1층 세분화하며 분류 관리를 강화하고 전염병 예방 통제 전방 진지를 단단히 지켜야 합니다. 문명관리, 문명봉사에 입각해 검사 과정을 지속적으로 최적화하고 예방과 조기 발견 기제를 보완해 인민대중의 안전하고 질서 있는 출행을 보장해야 합니다.
전금진은 자치주 창립 경축 중점 대상인 연변 노동자 문화예술중심 대상 건설 현장을 찾아 대상 건설 진척 상황을 자세히 료했습니다. 전금진은 이 대상이 건설된 후 우리 주 정치, 문화, 예술 활동의 중요한 장소로 될 것인 바 반드시 정밀 관리를 견지하고 안전 시공을 단단히 다잡으며 공사 질을 엄격히 장악하고 대상 건설이 예정된 기일에 마무리되도록 고품질 고효율로 추동할 것을 지적했습니다. 연길시 전민건강체육중심 개조공사 대상은 자치주 창립 경축 중점 대상으로서 6월 말에 완공돼 사용에 투입될 예정입니다. 전금진은 대상 건설 현장을 찾아 대상 개조 진척 상황을 살펴봤습니다. 전금진은 기획 여구에 엄격히 따라 전반적으로 기획하고 전체적으로 배치하며 특색과 주목할 만한 점을 알심들여 부각해 대상을 품질이 우수한 정품 공정으로 건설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연길 조양천 국제공항 대합실에서 전금진은 국내 항공편 운항 재개 관련 정황 소개를 청취하고 전염병 예방 통제 조치 보장 관련 정황을 료했습니다. 전금진은 전염병 예방 통제를 단단히 틀어쥐고 제반 예방 통제 조치를 엄격하게 시달하며 내부 자원 배치를 강화해 여객들의 출행 수요를 위해 전력으로 봉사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연길 아리랑 축구체육공원 대상 건설 현장에서 전금진은 대상 건설 진척을 참답게 둘러보고 기능구역 획분 등 정황에 대해 자세히 료했습니다. 전금진은 각 연령 단계, 특히는 청소년 성장 수요를 충분히 고려해 운동 헬스, 레저 체험, 문화교양이 일체화된 정품 공원을 힘써 구축해 아름다운 생활에 대한 인민대중의 새로운 기대를 부단히 만족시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주당위 상무위원이며 연길시 당위석인 조영호, 부주장들인 윤조휘, 장길봉, 주정협 부주석이며 주당위 부비서장인 리중경, 조직속 관련 부문과 연길시 관련 책임 동지들이 상술한 활동에 참가했습니다.
우리 주에서는 유리한 시기를 다잡고 봄 파종 진척을 다그치고 있습니다. 목전 전주 쪽으로 한전 파종은 절반 이상을 완수했고 대면적 벼 모내기가 육속 전개되고 있습니다. 올해 우리 주 알곡작물 파종 면적은 38만 9천 헥타르로 예상되는데 그중 옥수수가 22만 8천 헥타르, 콩이 11만 6천 헥타르, 벼가 4만여 헥타르, 기타 작물이 5천 헥타르입니다. 목전 우리 주 한전 파종은 50% 이상 완수한 가운데 옥수수 파종은 70% 정도 완수했습니다. 농업 전문가는 현재 우리 주 변모 자람새가 양호해 기본상 2엽 1심기에 들어섰으며 일주일가량 지나면 벼 모내기를 할 수 있는 바 농민들이 요즘 모판을 관리할 때 온도와 습도, 수분 관리, 병충해 예방, 그리고 논에 물을 대는 준비 사업을 잘할 것을 건의했습니다.
룡정시 지신진 용지촌입니다. 비닐하우스 안에서 파릇파릇하게 잘 자란 벼모들이 모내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촌민 원웅광은 단해 내 전문가의 기술 지도를 받으며 해마다 튼실한 벼모를 육성해내고 있습니다. 이미 한전 파종을 마무리한 그는 5월 20일쯤에 벼 모내기 작업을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早上起来把那个潮气通出去，完了看那个叶面上有没有吐水，发现没有吐水的情况下就得浇水。目前看苗是还行，挺好的。完了，现在已经有3叶了，3叶一心儿差不多了，3叶一心左右。我预计插秧呢应该在5月20号左右吧。
现在呢，水稻大棚呢，就是主要是通风炼苗。早上太阳出来之前呢，一定要把大棚打开，然后注意观察现在有的水稻苗有没有立枯病这个现象。如果有呢，及时把这个病株拔除在苗床以外。
도문시 월청진 수구촌 촌민들은 날씨가 좋고 기온이 오르는 유리한 시기를 다잡고 올해 우리 주에서 첫 번째로 벼 모내기를 시작했습니다. 수구촌의 벼 재배 기지에서 괴소 벼 이양기가 모내기 작업을 다그치고 있습니다. 10여 년간 벼 재배를 해온 손항무는 분초를 다투면서 일꾼 3명을 데리고 벼모 운반, 모내기 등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今天开始插秧，预计到2周结束。结束，今天气温挺好，早点早插，产量能好一点。
수구촌에서는 이미 몇 해 전부터 독특한 지리 위치 우세를 이용해 다른 촌보다 약 10일가량 앞당겨 벼 모내기를 시작했습니다. 수구촌에서는 벼 관련 제품의 부가가치를 제고하고자 벼 재배 모식, 판로 개척 등 면에서 새로운 길을 적극 탐색하고 있습니다.
2021年，我们为提高村民收入和村集体收入，申请了有机大米种植认证和有机大米加工认证，并注册了悦清水乡品牌，为村级收入打造良好基础，为有机水稻种植、生产、加工、销售的一体化打造出鲜明特色的水口模式。
주 농업농촌국에 따르면 올해 우리 주 벼 모내기는 5월 21일 전후에 전면적으로 시작될 예정입니다. 장춘에서 연길에 이르는 C1007, C1017편과 연길에서 장춘에 이르는 C1006, C1016편 고속열차가 8일 운행을 회복했습니다. 이는 우리 주 철도 운수 안정회복 사업이 시작됐음을 의미합니다.
운행을 회복한 장춘 연길 방향의 첫 고속열차 C1007편이 8일 오전 9시 49분에 연길에 도착했습니다.
주외에서 돌아온 인원을 대상해 우리 주에서는 전염병 예방통제 제반 사업을 엄밀히 포치했고 역 출구에서 체온 측정, QR코드 스캔, 도착 즉시 핵산 검측 등 절차를 마무리한 후 여객들의 행적에 따라 분류했습니다.
在我身后呢，我们的工作人员啊，正在对到站的旅客的行程码呢进行逐一的查看，并且呢为他们贴上红色、绿色以及黄色的这样的一个标签，并由现场的这个工作人员引导来进行3个方向的分流。
현장에는 3개의 통로가 설치됐습니다. 첫 번째 통로는 집중격리 통로인데 격리 일수는 14일입니다. 두 번째 통로는 연길 시내에 주거하는 주외 연변 귀환 인원 전용이며 세 번째 통로는 집이 기타 현시에 있는 연변 귀환 인원 전용입니다.
中高风险区来的人，咱们第一通道直接送到集中隔离点。然后呢，这个州外返延的人啊，全部是居家隔离，7+7，7天居家隔离，7天健康监测。外县市的自己直接接到各个县市，他们自己管控。延吉市的也是各个镇街来接人，按照自己街道来分流。
운행을 회복한 연길 장춘 방향의 첫 고속열차인 C1006편 열차는 8일 오전 10시 8분에 연길에서 발차했는데 이는 59일 만에 연길에서 처음 장춘 방향으로 향하는 열차입니다. 열차 출발 전 연길서역 진입구에는 여객들이 길게 줄 섰고 사암일꾼의 인도하에 길상 코드를 스캔한 후 열차표 구매청으로 들어섭니다. 개찰이 시작되자 여객들은 질서 있게 역에 들어섭니다.
我来延边看看我儿子，完了隔着这2个多月没回去。
당면 연길에서 장춘으로 향하는 열차는 두 편인데 각기 C1006과 C1016편입니다. 열차는 연길에서 출발해 도나, 교하, 길림을 경유해 최종 장춘에 도착합니다. 연길서역 사암일꾼들은 요즘 승객이 증가되고 있기에 출행 수요가 있는 승객들이 될수록 온라인으로 열차표를 구매하고 미리 기차역에 도착해 여정을 지체하지 말 것을 건의했습니다.
공직 변호사 세무 관련 쟁의 자문조정 중심 설립식이 9일 주세무국에서 있었습니다. 주세무국에서 자문조정 중심을 설립한 것은 성세무국 법규 부문의 위탁을 받고 전개한 탐색적 시도로 전성 세무계통에서의 첫 사례입니다.
설립식에서 주사법국과 주세무국 책임자가 함께 공직변호사 세무 관련 쟁의 자문조정중심 현판을 제막했습니다. 전면 의법 치세에서의 공직변호사의 직능 역할을 충분히 발휘하고 세무 관련 쟁의 해결 기제를 보완하며 납세인 비용 납부인의 합법적 권익을 수호하는 목적으로 연초 이래 주세무국에서는 공직변호사 세무 관련 쟁의 자문조정중심 건설을 준비했습니다.
자문조정 중심이 설립되기 전에 공직 변호사들은 이미 수많은 제2 응소, 조정, 신소동 사업을 실제적으로 담당했고 관련 사업에 참여했습니다. 전주 세무계통에는 공직 변호사 도합 25명이 있습니다. 공직 변호사 세무 관련 쟁의 자문조정 중심의 주요 직책은 공직 변호사가 세무 관련 쟁의에 개입하는 것을 통해 그들의 전문 우세를 발휘하고 분급 분류로 세수관리 쟁의와 세무 법률 정책 쟁의를 정밀 조정하며 법치 사상과 법치 방식으로 세무 관련 쟁의 관리를 추진해 최대한으로 여러 유형의 위험을 근원에서 예방하고 기층에서 해결하며 맹아에서 제거하는 것입니다.
因为我们税务系统的公职律师既精通法律，又熟悉税收政策，所以提供的服务角度更加专业。除了有12366网上局长信箱，还有通过互联网督查的相关途径以外，纳税人、缴费人上门咨询服务，或者是提起复议之前我们都可以提供相关的服务。
이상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더 많은 뉴스 정보는 연변뉴스 애플리케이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